2024년 한국 남성과 일본 여성 간의 국제결혼이 전년 대비 40% 증가했습니다. 무려 1176건. 단순한 통계로 보이시나요? 하지만 그 숫자 속에는 단 한 번의 여행으로 인생이 바뀐 한 일본 여성의 진짜 이야기가 숨겨져 있습니다. 그녀는 왜 서울행 비행기에 올랐을까요? 그저 여행이었을까요? 아니면 운명이라는 건 정말 존재하는 걸까요? 사람과 사람 사이의 정, 말이 통하지 않아도 마음이 통했던 순간들. 그녀의 선택은 과연 옳았을까요? 본격적인 이야기에 들어가기 전 1초만 시간을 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따뜻한 이야기를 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서울행 비행기 안에서 저는 잠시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이 선택이 옳았을까? 아니면 그저 감정에 휩쓸린 충동이었을까? 하지만 마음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돌아가기엔 너무 멀리 와버렸다는 것을요. 단 한 번 아주 짧은 여행이 제 인생 전체를 흔들어 놓을 줄은 그 누구도, 심지어 저조차도 몰랐습니다. 몇 주 전만 해도 저는 도쿄 외곽의 평범한 회색 건물 안에서 여느 날과 다르지 않은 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아침 7시에 일어나 식빵 한 조각을 입에 물고 출근 준비를 하고 지하철에서 서서 스마트폰 뉴스를 보며 회사에 도착하면 이메일 정리의 하루가 순식간에 지나갑니다. 점심시간이 되면 늘 하던 대로 편의점에서 사온 도시락을 책상에 놓고 조용히 먹습니다. 누구와도 크게 말을 섞지 않은 채 고개만 까딱이며 인사를 나누는 그런 일상. 퇴근 후 집에 돌아오면 불 꺼진 거실과 적막만이 저를 맞이합니다. 전자레인지에 데운 냉동 카레를 식탁에 올려두고 먹으며 TV를 켜놓지만 그저 배경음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지도 벌써 4년이 지났습니다. 함께했던 시간보다 홀로 버텨온 시간이 길어질수록 제 안의 감정들은 마치 무채색처럼 바래져 갔습니다. 딸 유카리는 도쿄 시내의 학교 기숙사에서 지내며 독립적인 삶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자주 연락이 왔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 빈도는 점점 줄어들었고 지금은 가끔 메시지로 엄마 잘 지내? 정도의 안부만 주고받습니다. 물론 딸도 바쁘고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느라 그럴 수 있다는 걸 이해합니다. 하지만 그 공백은 점점 제 마음을 비워가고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밤, 하루의 끝자락에서 잠들기 전 습관처럼 틀어놓은 유튜브에서 낯익지만도 낯설기도 한 영상 하나가 저를 멈춰 세웠습니다. 일본 여성의 서울 일상 브이로그, 한국 남자와 국제연애 중입니다. 처음엔 단순한 흥미로 보기 시작했습니다. 저와 비슷한 또래의 여성이 화면 속에서 웃으며 서울 거리를 걷고 함께 강을 보고 따뜻한 집에서 남편과 김치찌개를 끓이는 모습. 그렇게 특별할 것 없는 일상인데 묘하게 가슴 한구석이 저릿해졌습니다. 그 영상을 끝까지 본 뒤 저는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반복해서 재생했습니다. 그 여성의 미소, 그의 배려 깊은 말투, 함께 나누는 눈빛 하나하나가 어쩐지 제게 말을 걸어오는 듯했습니다.
나도 저런 따뜻한 일상을 다시 느낄 수 있을까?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새벽 2시가 지나갈 무렵 검색창에 무심코 서울 여행이라고 쳐보았습니다. 그리고 몇 번의 클릭 끝에 한 장의 서울행 항공권을 예매하게 되었습니다. 이유는 분명하지 않았습니다. 휴가도 정식으로 잡은 것이 아니고 한국어도 감사합니다 정도만 아는 수준인데, 그런데도 어쩐지 이번만큼은 마음이 고요하지 않았습니다. 비행기를 예매한 뒤에도 저는 며칠간 혼자 웃음을 짓기도 하고 괜히 두려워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가슴속에 작고 따뜻한 불씨가 살아나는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도쿄에서의 일상은 여전히 그대로였지만 그 안에서 제 마음만큼은 조금씩 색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출발 전날 딸 유카리에게 조심스럽게 이야기했습니다. 엄마 잠깐 서울 좀 다녀오려 해. 딸은 살짝 놀란 눈빛으로 저를 바라보았지만 곧작게 웃으며 엄마 잘 다녀와. 재미있을 거야 라고 말해주었습니다. 그 말이 어쩐지 든든한 힘이 되었습니다. 서울이라는 도시는 제게 너무 멀게 느껴졌던 이름이었습니다. 최근 들어 뉴스에서 본 것 외에는 아무런 정보도 없었고 실제로 가보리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제 앞에는 낯선 도시의 빛이 열리고 있었습니다. 작은 충동에서 시작된 이 여정이 제 인생에 어떤 의미가 될지는 그 누구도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단 한 가지 분명히 말할 수 있는 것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날 제 삶을 처음으로 다시 살아보고 싶다고 느꼈습니다. 출발 당일 아침 평소와 똑같은 지하철역 입구에 섰을 때 문득 발걸음이 멈췄습니다. 늘 타던 방향이 아닌 반대편 플랫폼, 공항행 열차가 있는 쪽으로 향하는 제 모습이 어쩐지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작은 여행 가방 하나, 손에 쥔 여권, 그리고 떨리는 심장. 한국에 도착 후 한국에서의 첫 공기를 깊게 들이마시며 떨리는 마음을 다잡고 교통편을 찾아서 걷기 시작했습니다. 이어폰 너머로 들려오는 방송 안내도 주위 사람들의 대화도 제대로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저 한 걸음 한 걸음 제 삶의 틈을 조심스레 열고 나아가는 기분이었습니다. 공항버스를 타고 도심으로 향하는 길, 차창 너머로 보이는 서울의 거리들은 낯설고도 활기찼습니다. 높은 빌딩들 사이로 간판이 줄지어 있고 그 아래로 바삐 움직이는 사람들. 어디선가 들리는 익숙지 않은 언어들. 생경한 풍경이었지만 어쩐지 위화감보다는 호기심이 먼저 들었습니다. 숙소는 명동 인근의 작은 게스트하우스였습니다. 혼자 쓰는 방은 작았지만 아늑했고 창문을 열면 거리의 활기가 그대로 전해졌습니다. 저는 짐을 정리하자마자 작은 크로스백을 메고 거리에 나섰습니다. 서울은 생각보다 훨씬 더 빠르게 움직이는 도시였습니다. 사람들은 다들 목적이 있는 듯 분주했고 지하철은 정확했고 거리는 생각보다 깨끗했습니다. 스마트폰 하나로 결제도 길 찾기도 쉽게 해결할 수 있었고 제가 한국어를 하지 못해도 어플리케이션 하나로 대화를 이어갈 수 있다는 것이 신기했습니다. 명동의 화려한 거리와 번쩍이는 간판들 사이를 걷다 보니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그런 중 갑작스럽게 하늘이 어두워지더니 비가 쏟아졌습니다. 우산도 없이 나선 길이라 당황한 채로 처마 밑으로 뛰어들어갔습니다. 옷이 젖는 것도 신경 쓰이지 않을 만큼 갑작스러운 소나기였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괜찮으세요?
들리는 건 낯선 한국어가 아니라 또박또박 발음된 일본어였습니다. 고개를 돌리니 한 남자가 저를 바라보며 손에 든 휴대폰을 보여주었습니다. 번역의 화면에 띄워진 문장, 그리고 그의 얼굴엔 조심스러운 미소가 번지고 있었습니다. 그 남자는 김지훈이라고 했고 서울에 사는 직장인이라고 했습니다. 휴가를 내고 하루 여유롭게 명동을 걷던 중 저를 발견했다고 했습니다. 그는 조용하고 느긋한 말투로 비 많이 맞으셨어요. 우산 같이 쓰실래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한 우산 아래 나란히 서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어색하게 번역기를 통해 대화를 주고받았고 서로의 억양과 억지스러운 문장을 웃음으로 넘기며 조금씩 가까워졌습니다. 비가 조금 잦아든 후 그는 저에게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밥 같이 드시겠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망설였습니다. 한국에 도착한 첫날 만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남자와 식사를 한다는 것. 하지만 그의 눈빛은 조심스럽고 따뜻했습니다. 불쑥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상대를 먼저 배려하고 존중하는 태도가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리는 근처의 작은 한 식당에 들어갔습니다. 따뜻한 국물 요리를 추천받아 육개장을 시켰고 식탁에는 수북하게 쌓인 반찬들이 하나둘 놓이기 시작했습니다. 반찬이 계속 나오자 놀란 저에게 그는 웃으며 설명해 주었습니다. 한국에서는 이렇게 반찬이 기본이에요. 리필도 마음껏 할 수 있고요. 음식을 나눠 먹고 반찬을 건네주는 그의 행동 하나하나가 생소하면서도 정겨웠습니다. 저보다 젖은 그의 어깨를 보며 그가 우산을 제 쪽으로 기울였다는 사실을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그건 일본에서는 거의 경험해보지 못한 아주 깊은 배려였습니다. 식사 후 그는 저를 숙소까지 데려다주며 서울에 계시는 동안 가이드해드릴게요. 괜찮으시면 연락 주세요 하고 명함을 건넸습니다. 명함 속 깔끔한 글씨, 그리고 그의 진심이 느껴지는 인사. 낯선 도시에 도착해 처음으로 느낀 따뜻함이었습니다. 그날 밤 게스트하우스 침대에 누워 하루를 되돌아봤습니다. 서울이라는 도시의 낯설음, 소나기, 그리고 지훈 씨라는 사람. 하루 사이 이렇게 많은 감정을 느낄 줄 몰랐습니다. 저는 스마트폰을 들어 그의 명함에 적힌 번호를 저장하고 짧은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오늘 감사했습니다. 한국에서의 첫날이 참 특별했어요. 그 메시지에 곧바로 답장이 왔습니다. 저도 기뻤어요. 다음에 같이 경복궁 가보는 거 어때요? 그 문장을 읽고 있자니 괜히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짧은 여행이 될 거라고만 생각했던 이 여정이 어쩌면 제게는 아주 길고 특별한 이야기가 되어갈 것 같은 예감이 들었습니다. 다음 날 약속한 시간에 경복궁 앞에서 다시 만났습니다. 지훈 씨는 편안한 옷차림에 작은 꽃무늬 우산을 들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제처럼 또 비 오면 안 되니까요. 그 말에 저도 모르게 웃음이 났습니다. 경복궁의 고요한 아름다움과 지훈 씨의 느긋한 걸음은 어쩐지 잘 어울렸습니다. 그는 궁 안의 건물 하나하나를 설명해주려 애썼고 번역기 너머로 전해지는 그의 정성은 언어보다 더 따뜻하게 다가왔습니다.
도쿄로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창밖 하늘을 바라보며 깊은 숨을 쉬었습니다. 서울에서의 며칠이 꿈처럼 느껴졌습니다. 마치 오랜 시간 잊고 지낸 감정들을 누군가 조심스레 꺼내어 다시 보여준 듯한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지훈 씨와 함께한 거리, 나눴던 대화, 따뜻한 식사와 그의 느릿한 미소, 분명 짧은 만남이었는데 마음 어딘가가 선명하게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도쿄의 집으로 돌아오자마자 일상은 거침없이 제 속도로 돌아갔습니다. 오전 8시까지의 출근, 미팅, 결제 서류, 퇴근 후 전자레인지 저녁, 그리고 조용한 집. 몸은 익숙했지만 마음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서울에서 느꼈던 감정들이 마치 아직 떠나지 않은 것처럼 자꾸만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지훈 씨와는 매일같이 메시지를 주고받았습니다. 번역기를 거친 문장이었지만 마음이 담긴 글은 통했습니다. 그는 가끔은 회사 일상 사진을, 때론 점심 식사 사진을 보내주며 일상의 조각들을 나눠주었습니다. 저도 도쿄의 골목 사진이나 딸 유카리가 준 편지를 찍어 보냈습니다. 그렇게 우리 사이엔 언어보다 따뜻한 교감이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한 달쯤 지났을까요? 지훈 씨로부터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다음 주에 일본 출장이 있어요. 도쿄에서 하루 일정인데 저녁 시간 괜찮으세요? 심장이 순간 쿵 하고 울렸습니다. 설렘과 동시에 약간의 긴장이 섞인 감정. 저는 잠시 고민하다가 네 시간 괜찮아요라고 답장했습니다. 도쿄역 근처의 작은 레스토랑에서 다시 만난 지훈 씨는 여전히 조용하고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 일본어 발음이 조금 어색하지만 정중하게 인사를 하고 대화를 천천히 이어갔습니다. 식사를 마친 후 카페로 자리를 옮긴 그는 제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에미코 씨, 사실 서울에서부터 계속 생각했어요. 저는 진심으로 에미코 씨를 좋아합니다. 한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말이 쉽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좋아한다. 저는 정말 그 말을 기다렸던 걸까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머릿속은 온통 복잡했습니다. 딸 유카리에게 조심스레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엄마가 한국에서 만난 분이 있는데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어. 유카리는 처음엔 조용히 듣더니 엄마, 괜찮은 사람이면 응원하고 싶지만 갑작스러워서 조금은 걱정되라고 말했습니다. 이해는 하지만 그 눈빛 속의 망설임은 저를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친구들에게도 이야기를 나눠보았지만 반응은 엇갈렸습니다. 정말 괜찮은 거야? 너무 멀고 문화도 다르잖아. 그 사람 믿을 수 있어? 그 말들이 틀리진 않았습니다. 나이 차이도 있고 언어도 다르고 서로의 삶도 너무 달랐습니다. 현실은 냉정했고 그 사실은 저를 망설이게 했습니다. 그 사이에도 지훈 씨는 매일 메시지를 보내왔습니다. 괜찮으신가요? 에미코 씨 걱정돼요. 오늘도 잘 지내셨나요? 하루라도 메시지가 없으면 왠지 허전했고 그의 말투에서 전해지는 진심은 서서히 저를 감싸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퇴근 후 집 앞 편의점에서 돌아오는 길, 저는 문득 멈춰섰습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게 정말 내가 원하는 인생일까? 서울에서의 며칠 동안 저는 웃었고 놀랐고 설렜습니다. 그런 감정을 다시 느낄 수 있다는 것, 그런 사람이 내 삶에 있다는 것 자체가 소중했습니다.
그 순간 마음이 확실해졌습니다. 저는 단지 누군가를 좋아하게 된 것이 아니라 제 삶을 다시 움직이고 싶었던 것이었습니다. 살아있다는 감정, 떨림, 따뜻함. 그것들이 저를 지훈 씨에게로 향하게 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작은 다이어리를 꺼내어 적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어를 배우기, 다음 달 회사에 퇴직서 제출하기, 서울 생활 준비. 딸 유카리에게 다시 말했습니다. 엄마는 진심이야. 그 사람과 살아보고 싶어. 같이 한국 가자. 유카리는 잠시 저를 바라보다가 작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엄마, 오랜만에 그렇게 눈빛 반짝이는 거 처음 봐. 그 말 한마디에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저는 이제 유카리와 함께 서울로 다시 돌아갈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제 두 번째 인생을 이제는 진심으로 살아보고 싶었습니다. 서울행 비행기 티켓을 다시 예매한 날, 마음이 차분해지는 줄 알았지만 오히려 더 떨렸습니다. 도쿄의 풍경을 바라보며 여기서의 모든 걸 떠나도 괜찮을까 수없이 자문했지만 이미 결정은 내려져 있었습니다. 회사엔 정중히 퇴직 의사를 밝혔고 친구들에게는 잠시 긴 여행을 떠난다고 말했습니다. 한국어 학원 등록도 마쳤고 하루에 세 문장이라도 외우려 노력했습니다. 어설프지만 저는 지금 새로운 삶의 문을 향해 걷고 있었습니다. 서울행 비행기 문이 열리던 순간부터 마치 모든 것이 기다렸다는 듯 제 심장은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인천공항의 공기, 한국어 안내 방송, 사람들의 웃음소리까지 모든 것이 저를 반겨주는 것만 같았습니다. 눈을 들어 지훈 씨의 얼굴을 마주하는 순간, 저는 다시 한번 그가 제 삶에 들어온 것이 얼마나 큰 의미인지 깨달았습니다. 손을 맞잡은 채 공항 로비를 나서며 멀리서 들려오는 바람 소리가 희망처럼 느껴졌습니다. 공항에서 곧장 향한 곳은 남산이 내려다 보이는 작은 오피스텔이었습니다. 창밖으로 펼쳐진 서울의 풍경은 한 폭의 그림 같았고 창가에 기대어 첫 숨을 들이마시는 제 마음은 차분하면서도 단단해졌습니다. 이곳에서 잘 살아볼 거야. 그렇게 다짐한 제 첫걸음이었습니다. 며칠 뒤 저는 성북동의 골목에 자리 잡은 작은 가게 하나를 계약했습니다. 이름은 하루꽃. 하루하루 피고 지는 꽃처럼 사람들에게 작은 위로를 전하고 싶다는 마음을 담았습니다. 오픈 전날 저는 가게 한 구석에 준비한 꽃들을 조심스레 꺼내어 테이블 위에 놓았고 지훈 씨와 유카리는 그림 같은 풍경처럼 도왔습니다. 유카리는 엄마, 진짜 예쁘다라며 활짝 웃었고 지훈 씨도 함께 고개를 끄덕이며 흐뭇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순간 제 눈가에 뜨거운 것이 맺혔습니다. 가게 문을 열었을 때 하루꽃은 생각보다 빨리 동네 사람들의 마음을 얻었습니다. 아침이면 동네 어르신들이 들어오셔서 오늘 날씨가 좋네요라며 꽃을 구경하고 외국인 관광객들도 영어로 적힌 꽃다발을 주문하며 사진을 찍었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간단한 한국어 인사말을 건넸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쁜 하루 되세요. 처음에는 목이 떨리고 발음이 부자연스러웠지만 그런 제 모습이 오히려 친근하게 느껴졌습니다. 지훈 씨는 퇴근 후 늘 가게에 들렀습니다. 남은 꽃을 정리해주고 심지어 고객이 만족할 수 있도록 작은 장식까지 챙겨주었습니다. 말이 많지는 않았지만 그의 섬세한 배려는 그대로 느껴졌습니다. 어느 날 그는 수줍게 얘기했죠. 당신 덕분에 하루꽃이 정말 잘 되고 있어요. 저는 눈가를 훔치며 지훈 씨도 정말 고마워요. 같이 해줘서라고 속삭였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유카리도 학교 생활을 적응했습니다. 유카리는 처음엔 적응을 어려워했지만 이내 학교 수업, 친구들, 그리고 꽃집 일까지 열심히 돕기 시작했습니다. 꽃을 정리하고 나르는 모습, 꽃다발을 정성껏 포장하는 손놀림이 예뻤습니다. 가족처럼 함께 일하며 웃는 그 순간순간이 제가 꿈꿔온 삶의 일부가 된 듯했습니다. 그리고 흐린 봄날 우리는 작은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손님은 많지 않았지만 꽃집에는 봄꽃이 가득했습니다. 유카리는 사진을 찍으며 엄마 정말 예쁘다고 울먹였고 지훈 씨는 저를 마주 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평생 함께하자. 네, 고맙고 사랑합니다. 그 말은 한국어로 또 일본어로 가슴 깊이 새겨졌습니다. 결혼과 함께 저는 본격적으로 한국에서의 정착을 시작했습니다. 귀화 시험 준비, 한국 역사와 문화 공부, 면접 연습까지. 까다롭고 힘든 과정이었지만 지훈 씨와 유카리의 응원이 늘 곁에 있었기에 버틸 수 있었습니다. 밤에는 함께 책상에 앉아 단어나 문장을 외우기도 했습니다. 대한민국을 공식적으로 제 조국이라고 부를 수 있다는 사실은 그 무엇보다도 벅찼습니다. 마침내 귀화 날짜가 다가왔습니다. 눈부신 햇살이 예리던 그날, 이엠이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국적을 취득하며 제 앞에 증서가 놓였습니다. 제 손은 떨렸지만 마음은 한없이 단단했습니다. 지훈 씨와 유카리, 동네 사람들, 그리고 우리를 지켜본 모든 이들의 환한 미소를 떠올리며 저는 속으로 말했습니다. 여기로 정말 잘 왔어요. 지금은 주말마다 한강공원에 세 식구가 나가 돗자리를 펴고 꽃다발을 나눕니다. 꽃집 앞 작은 카페에서 따뜻한 차를 마시며 서로의 하루를 이야기하고 밤이 되면 집 앞 골목에 핀 벚꽃 아래를 천천히 거닙니다. 그 평범한 일상이 제게는 가장 큰 기적이 되었습니다. 도쿄의 흑백 같던 시간들은 이제 제 안에서 가볍게 흐르는 추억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이 작은 꽃집에서, 이곳 서울에서 제 인생의 진짜 봄이 피어났다는 것을. 당신이라면 에미코 씨처럼 낯선 나라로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었을까요? 단 한 번의 만남, 단 한 사람의 따뜻함으로 새로운 인생을 선택할 용기. 여러분은 갖고 계신가요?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움직였다면 좋아요 한 번, 그리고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에미코 씨처럼 누군가의 인생이 바뀌는 이야기를 앞으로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K 감동탐험입니다.